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여호수아 11장 10절에서 22절. 작은 것을 주의하라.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을 소망한다면 행복을 방해하는 작은 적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작은 불씨가 큰 산을 태우고 작은 돌뿌리에 걸려 넘어질 수 있듯이 작은 것이 나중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기에 작은 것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짧은 기간에 가나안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강력한 적들을 물리치고 약속으로 주어진 땅을 차지하는 놀라운 일을 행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엄청난 일을 했지만 거인인 아낙 자손들 중 일부를 물리치지 않고 남겨놓은 상태로 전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22절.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을 제외하고는 거인인 아낙 자손들을 모두 제거했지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 남겨둔 아낙 자손들로 인해 이스라엘은 나중에 큰 낭패를 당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였던 삼손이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가 나실인의 비밀을 알려줌으로 잡혀 가사로 끌려가 눈이 뽑히고 맷돌을 가는 수치를 당하였지요. 여호수아 시대 때 가사는 작은 불씨와 같았지만 사사 시대는 큰 불길이 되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사사였던 삼손의 눈까지 뽑았습니다. 작은 죄가 나중에 큰 화근이 될 수 있기에 죄는 철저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사울 시대 이스라엘의 수치를 주었던 골리앗은 가드 사람입니다. 여호수아가 남겨둔 가드의 아낙 자손의 후손일 수 있습니다. 가드에 사는 소수의 아낙 자손은 미미하게 보였지만 나중에 골리앗이 태어남으로 이스라엘 전체는 떨면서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었지요. 암이라면 자라기 전에 제거해야 하듯이 죄악은 작더라도 온전히 없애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남겨놓은 아스돗의 아낙 사람들은 엘리 제사장 시절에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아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당에 가져다 놓았지요. 이스라엘로서는 있을 수 없는 수치를 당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남겨놓은 아낙 자손들은 소수였지만 나중에 이스라엘에 큰 타격을 주었지요. 내 안에 있는 죄는 작은 것까지 해결함이 지혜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작더라도 죄와 허물은 철저하게 해결하여 거룩하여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입니다. 첫째, 작은 죄까지 처리하여 주소서. 둘째, 혼돈과 공허가 사라지게 하소서. 찬송은 255장 너희의 죄 흉악하나 죄를 철저하게 해결합시다. 아멘.